안녕하세요. 음, 오늘의 두 번째 영상입니다. 어, 제가 방금 제 구독자 여러분 중에 한 분이 이제 중요한 댓글을 달았어요. 제가 그 댓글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하나 찍겠습니다. 이거는 조현병을 떠나서 기본적인 인간관계의 룰이에요. 흔히들 조현병이 발병할 때 어떤 왕따를 당하거나 따돌림을 당하거나 좀 정신적으로 굉장히 충격을 받고 조현병이 발병하는 순간이 오거든요. 이게 조현병의 전형적인 원인 중에 하나의 레파토리예요. 대부분 조현병 환자들이 뭐 따돌림을, 집단 따돌림을 당하거나 뭐 집단 공격을 받거나 구독자, 구독자님 표현처럼 집단 공격을 받거나 집단 따돌림을 당하거나 아니면 뭐 정신적으로 어마어마하게 충-, 어마어마한 충격을 받아서 이제 그렇게 피해를 보고 이제 조현병에 걸렸다고 그래요. 어, 저는 이거 개인적인 조현병을 떠나서 기본적인 인간관계의 룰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할 거예요. 지금부터 잘 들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조현병을 떠나서 제가 일단 먼저 제가 서울 와서 회사 생활했던 경험을 얘기할게요. 제가 지금이 세 번째 입사인데 제가 사회생활을 할 때 열 사람, 열 사람 중에 일곱 사람은 저를 좋아해요. 그리고 세 사람은, 그리고 두 사람은, 어, 저를 그냥 싫어하지도 않고 좋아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한 사람은 굉장히 날 싫어해요. 근데 이, 이게 단순한 논리인 것 같은데 그 한 사람 때문에 내가 두 번을 퇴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집단 생활을 할 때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앞, 앞, 앞으로 여러분들이 조현병을 떠나서, 어, 사회에서 성공하고 싶었다면은 굉장히 중요하게 받아들여야 될 인간관계인데 이걸 어떻게 풀어서 설명할지를 모르겠지만 조현병에 안 걸린 사람도요, 직장생활 하면서 왕따 아닌 따돌림을 당하면서 그렇게 인간관계에서 무너지는 사람이 많아요. 어, 저도 고등학교 때 왕따였어요. 근데 그 왕따가 된 거를 내가 피해를 받았다고 생각, 내가, 내가 피해를 받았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내가 왕따 당한 거에, 제가 고등학교 때 왕따 당한 거에 반 이상은 내 탓이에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봐요. 무슨 말을 하는데 말이, 말이 안 돼. 예를 들어서 사회생활 할 때 제일 답답한 사람이 뭔지 알아요? 직원들끼리 얘기하는데 예를 들어서 다 고추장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혼자 김치 얘기를 해. 그런 사람하고 무슨 대화가 되겠어요?
다 이 얘기하고 있는데 혼자 저 얘기해. 다 이 생각하고 있는데 혼자 저 생각해. 기본, 기본적인 인간관계의 룰이에요. 잘, 조현병을 떠나서 잘 들어야 돼요. 제가 아프고 안 아프고 그건 사회에서 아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힘들고 안 힘들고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제가 얼굴에 그늘지지 마라, 힘들어도 웃고 살아라 하는 이유는 다 거기에 있어요. 이거 굉장히, 아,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마 아시는 분들은 다 느낄 거라고 생각해요. 똑같이 직장생활 하는데 다 고추장 얘기하는데 혼자 김치 얘기해. 다 김치 생각하고 있는데 혼자 고추장, 고추장 생각하고 있어. 이런 사람하고 대화가 안 되잖아요. 기본적인 의사소통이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그리고 또 반대로 내가 옳을 수가 있어요. 집단 생활에서 내 생각이 옳을 수 있어. 근데 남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면 내가 잘못된 거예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내가 분명 옳은 건데 왜 내가 피해를 봐야 돼? 그 피해의식을 버려요. 그게 집단 생활의 룰이에요. 나도 그런 식으로 조현병 걸렸어요. 그런데 다 털어냈어요. 고등학교 때 내가 왕따 당한 거, 나 솔직히 말해서 지금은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다 내 탓이라 생각해요. 애들과 동화되지 못, 내 스스로 애들과 동화되지 못했고, 애들이, 애들이 같이, 같이 어울리고 놀기에는 내가 너무 부족했어. 그때 내가 너무, 서-, 너무 철이 없었어. 애들은 다 축구, 축구 얘기하고 있고, 애들은 다 공부 얘기하고 있는데 혼자 엉뚱한 얘기해. 그럼 어쩔 수 없이 왕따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따 당한 거를, 왕따, 왕따 당했다는 게, 왕따 당한 거를 내 스스로 피해를 봤다고 생각하지 마요. 왕따를 당한 거의 구십 퍼센트는 내 탓이에요. 그걸 받아, 그걸 인정해야 돼, 내 스스로. 저도 고등학교 때 왕따였다니까요. 근데 지금은 내가 그때 왕따 당한 거의 구십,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내 탓이라 생각해요. 내가 답답했기 때문에, 내가 동화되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집단 생활에 있어서 부족한 인간관계의 룰을 가졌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옳은 부분도 있었어도 내가 부족했기 때문에 그걸 인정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자꾸 피해봤다고 생각하지 마요. 그렇게 따지면 나로 인해서 구십구 점 구 명이 나로 인해서 불편했어요. 나는 조현병 걸렸지만 나로 인해서 내 주위에 구십 퍼센트가 넘는 학생들이 나로 인해서 불편함을 느꼈다고. 그렇게 따지면 나는, 나는, 나는 혼자 피해를 본 거지만 나로 인해서 백 명 중에 나로 인해서 구십구 명이 나로 인해서 피해를 봤다고요. 그렇게 따지면 나도 공격자예요. 난 그렇게 생각한다고요. 나 개인적으로 조현병 영-, 연연한 사람 아니에요. 근데 자꾸 피해봤다고 생각하지 말라고. 피해봤다고. 왜 내가 피해봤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따지면 나로 인해서 내 주위에 구십구 명이 나로 인해서 불편함을 느꼈다고. 그렇게 따지면 내가 공격한 거라고, 그 사람들을. 왕따 당한 거에 있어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내 탓이에요. 나로, 내가 왕따가 다, 내가 왕따가 됨으로써 나를 제외한 모든 사람이 다 피해를 본 거예요. 물론 나도, 나는, 나, 나도, 나도 왕따로서 피해를 봤지만 서로 피해를 본 거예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나처럼 훌훌 털어내고 사회에 나오잖아요. 직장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정신병 없는 사람들도 왕따 당해요. 직장에서. 그럼 그렇게 따지면 왕, 왕따를 시킨 사람이 잘못된 거냐, 왕따를 당한 사람이 잘못된 거냐, 둘 다 잘못된 거예요. 나, 내가 자꾸 피해봤다고 생각하지 마. 그걸 내 스스로 인정해야 돼. 털어내야 돼. 내가 아무리 털어내고 이, 이겨내도 어떤 집단에서는 내가 안 어울릴 수가 있어. 나를 받아주는데 가면 되는 거고. 그런 거 자꾸 눈치 보고 억울해하면 인생 억울해지는 거야. 내가 그래서 웃고 살라고 하는 거야. 내가 그래서 웃고 살라고. 그늘 져봤자 아무 의미 없으니까. 나 진짜 강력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이 피해봤다고 생각하지 마. 당신 때문에 정, 당신 때문에 당신에 대한 전교생들이 다 불편했어. 당신 하나로. 다 김치 얘기하는데 혼자 고추장 얘기하는 사람이야, 당신들은. 나도 마찬가지였고. 나 내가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내가 왕따였어. 말이 통해야 친구를 하지. 나 하나로 인해서 전교생이 불편한데 그럼 내가 왕따 당하는 거지. 그게 인간관계의 룰이에요. 그거에 대해서 뭐 사회 탓도 하지 마. 학교 탓도 하지 마. 선생님 탓도 하지 마. 그 학교 탓도 아니야. 사회 탓도 아니야. 친구들 탓도 아니야. 그, 그렇게 따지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내 탓이야. 난 그렇게 생각해요. 나도 왕따였지만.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조현병 걸리고 불치병까지 얻었어도 난 다 내 탓이라 생각한다고. 내 탓이라고 생각하고 나서부터 인생이 달라졌어. 그걸 강력하게 얘기하는 거야, 당신한테. 난 그래서 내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나, 나 같은, 나 같은 환우들한테 더 욕, 욕을 많이 해. 당신들이 잘못이라고. 나는 조현병 안 걸린 정상인들한테는 아무 말 안 해. 오히려 나 같은 환우들한테 욕을 해. 당신들이 잘못이라고. 나도 환자지만 난 내 스스로 다 내 탓이라 생각한다고요. 그러고 나서 인생이 달라졌어. 그러니까 내가 그늘지지 말라고 하는 거야. 특히 당신 같은 사람들한테 더 그렇게 강력하게 얘기하는 거야. 피해봤다고 생각하지 마. 그렇게 따지면 나로 인해서 전교생이 다 피해봤어. 나 하나로 인해서 학교 분위기가 망친 거야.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나도 왕따였고 나도 조현병 걸렸지만 그때 나도 왕따로서 조현병 걸렸지만 그 모두 문제의 원인이 내 탓, 내 탓이라 생각한다고. 내 탓이라고. 당신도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 그렇게 받아들이고 인정해야, 그래야 인생이 달라져. 누차 말하자 당신 아파봤자 나보다 덜 아파. 그런데도 난 내 탓이라 생각해. 내가 부족했기 때문에. 그, 그, 그렇게 내 스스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나서 어떻게 됐는지 알아요?
나 오히려 고등학, 나, 나는 고등학교 때 전교 꼴등으로 졸업했어. 왕따 당해가지고 시험도 못 치렀어, 수능도. 그런데 나는 해남에 있는 고등학교에서 초청강연까지 했어. 내가 왕따였는데. 내가 다 인정하고 받아들이니까. 내가 왕따 당해서 조현병 걸린 게 다 내 탓이라는 걸 받아들이니까. 나로 인해서 전교생이 피해봤다는 걸 내 스스로 인정하니까. 십 년이 넘어서 내가 오히려 고등학교 가서 초청 강연에서 내가 후배, 후배 고등학생들 앞에서 내가 강연을 했다고. 언제까지 그렇게 피해의식 받고 살 거야? 평생 그러고 살 거야? 그러니까 순수하게 받아들여. 왕따 당했다고 자꾸 평생 피해의식 받으면서 내가 피해자라고 생각하지 마. 그 피해자 망상이야. 난 조현병 환자들한테도 욕한다니까? 당신들이 잘못이라고? 나로 인해서 전교생이 다 피해본 거야. 당신이 피해자가 아니라 당신이 공격자야. 내가 이런 말 한다 해서 내 고등학교 때 안 힘들었을 것 같죠? 내, 내 동창들이 다 알아. 내가, 내가 얼마나 찌질했는지. 근데 지금은 내가, 내가 후배 고등학생 앞에서 초청 강연했다니까, 전교생 앞에서? 당신도 받아들이라고. 내, 내가, 내가 잘못해서 그렇게 됐, 됐다, 됐다는 거를. 모든 게 다 내 탓이어서 내 탓인 게 아니라 왕따 당한 것도 결국에 다 내 탓이야, 따지고 보면은. 당신이 받아들이라고, 그거를. 다, 내가 이런 말을 한다 해서 당신이, 당신, 당신, 당신 생각에 내가 이런 말을 하면은 쟤는 아직 제대로 뭘 몰라서 그래, 그럴 수 있는데 진짜 받아들여야 돼. 왕따 당한 거에, 바, 왕따 당한 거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내 탓이야. 내가 부족해서 그래. 그걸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인생이 달라져. 그러니까 당신한테 그걸 꼭 하고 싶었어. 피해의식 생각하지 마. 왕따 당한 거 내 탓이야. 조현병 걸린 것도 내 탓이야. 내가 부족해서 그래. 내 스스로 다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인생이 달라진다고. 난, 내가, 나는 항상 내 영상에서 짜증내, 짜증내, 짜증내는 소리를 낼 때가 이럴 때야. 특히 나 같은 환우들한테. 조현병 환자들이 잘못이야. 사회가 잘못이 아니라, 학교가 잘못이 아니라, 주위 사람들, 정상인들, 사회, 학교 탓이 아니라 조현병 환자들이 문제야. 니, 당신들이 문제가 있으니까 오히려 저, 전체가 피해보는 거야. 내 스스로 내 문제의식을 느끼라고. 내 타, 내가 잘못해서 이런, 이런 일이 생긴 거야. 피해를 본 게 아니라. 그렇게 따지면 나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피해본 거야. 그걸 인정해야 돼, 당신들이. 나도 당사자로서 똑같이 얘기하는 거야. 나도 그런 식으로 조현병 걸렸으니까. 다 내 탓이라고. 그걸 받아들이라고. 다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내가 부족했구나. 아, 내가 모자랐구나. 내, 내, 다 내 탓이구나. 그리고 나서 십 년 만에 내가 해남에 있는 고등학교 가서 초청 강연했다고 전교 꼴등으로 졸업했는데, 당신이 그걸 잘 생각해야 돼, 진짜로. 강력하게 얘기하는 거야. 조현병 걸린 거, 조현병 걸린 거, 뭐 당신이 피해봤다고 생각하지 마. 야, 똑같이 얘기하지 마. 당신이 피해봤다고 생각하지 마. 그렇게 따지면 당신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피해본 거야.
강력하게 얘기했지만 어, 내가 아예 마, 그, 그 사람들 마음을 몰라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걸 다 모든 걸 다 느끼고 나서 얘기한 거니까 어떻게 받아들인지는 뭐 상대방들 탓, 아, 구독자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는 거고 나는 그렇게 삽니다. 감사합니다. Bye, see you later.